공개된 스페셜 선공개 영상을 볼 수 있었죠. 많은 내용이 담기진 않았지만 정말 재밌는 상황을 볼 수 있었는데요. 회사와 집과 가족 모두를 잃은 수철의 모습을 볼 수 있었고, 그런 수철에게 왜 이렇게 못 먹냐며 두간이 고기 한 점을 올려주는데 입맛이 없다며 다시 고개를 돌려놓곤 물을 달라 부탁하는 수철. 그런데 주전자에 든 물과 같이 밀봉되어 있지 않은 물은 마시지 않는다. 알프스산 미네랄 워터를 부탁한다 말하는 수철의 모습에 어리둥절해하는 현우의 가족들을 볼 수 있었고, 더 이상 참지 못했던 혜인이가 그냥 주전자 물을 처마시라며 수철의 등짝을 내려쳐버리는데 거기에 더 놀란 현우의 가족들, 그리고 그런 가족들에게 나한텐 그러지 않는다며 가족들을 안심시키는 현우의 모습까지 짧지만 아주 흥미로운 상황들이 줄줄이 이어졌는데요. 수철의 철없는 모습에 대신 사과를 하더니 독일이나 호주 쪽도 괜찮다, 저희는 그런 거 가리지 않는다 말하던 범준과 잘들 논다 싶은 표정으로 야무지게 쌈을 싸먹는 범자의 모습까지 깨알 재미 하나 놓치지 않은 재미난 장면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아마도 이랬던 가족들이 이렇게나 변할 수 있나 싶을 정도로 변한 모습을 보여주게 되겠죠. 그리고 퀸즈 가족들이 변해가는, 용두리에 적응해가는 과정의 모습들이 또 흥미로운 상황으로 잘 연출되어질 것 같은데요. 가장 기대되는 부분이라면 예민하고 까칠했던 혜인이가 현우의 가족들과 지내며 점점 안정감을 찾아가게 되는 부분이 아닐까 싶죠. 그리고 같이 변해가는 가족들의 모습도 예상되기 때문에 또 하나 기대되는 부분이라면 용두리 생활을 통해 조금은 달라질 엄마 선아와 혜인이의 상황이 기대되기도 합니다. 과거 사고로 인해 사망한 오빠 사건 때문에 두 사람의 사이가 좋지 않다는 것을 거의 매회 드러내고 있기도 한데요. 이것저것 신경 하나 쓸 거 없는 지금의 상황이 되었기 때문에 속 깊은 이야기를 할 수 있는 때에 가장 알맞은 때가 아닐까 싶고, 용두리 생활로 마음이 조금은 안정될 것 같아 보이기 때문에 생각보다 쉽게 마음의 벽을 허물게 될 두 모녀가 되지 않을까 감동적인 상황이 기대되기도 합니다. 그리고 수철 역시 용두리산 물을 가장 사랑하는 인물로 거듭나게 될 것 같은데 시작부터 가장 거부감이 강한 인물로 등장했으니 다시 돌아갈 때가 되었을 때는 그냥 용두리에 남으면 안 되나 고민을 할 정도로 변화할 인물이 되지 않을까. 은근히 적응을 너무 잘해버릴 수철이의 모습이 기대가 되기도 하는데요. 어쨌든 가족을 잃은 상황에 있으니 적응이 빠르진 않겠지만 이후 건우와 다혜를 찾게 된다면 적성에 맞지 않는 회사 말고 용두리에서 농사나 지내자며 가족들과 함께 용두리로 내려가는 결말을 보여주지 않을까. 괜히 웃음이 나기도 하는 수철이의 웃픈 결말을 기대해봅니다. 그리고 이미 적응을 해버린 범자는 가족들보다는 훨씬 더 빠르게 용두리 적응 생활을 시작할 것 같아 보이는데요. 예고를 통해 용두리 장국영과의 러브라인 전개를 예고하기도 했고, 그 외에도 현우의 가족들과 재미난 장면들을 많이 연출해낼 것 같은데 때문에 사실 용두리 전개에서 가장 기대되는 인물이 아닐까 싶기도 합니다. 하지만 용두리 전개로 이어지며 왠지 이전 범자의 활약들이 지워지진 않을까 걱정이 되기도 하는데요. 코난과 함께 모수리 뒤를 캐내며 녀석들의 계략에 다가가고 있었던 범자라 상황을 뒤집는데 큰 역할을 하게 될 것 같았는데 조금 김이 새는 것 같기도 하죠. 하지만 범자의 성격상 그저 포기하지는 않을 것 같기도 해서 계속해서 현우와 함께 사이다 상황을 만들기 위해 노력하지 않을까 싶기도 합니다. 그리고 지금의 상황에서는 사실 현우나 범자보다 은성의 마음을 쥐고 있는 혜인이의 역할이 가장 크지 않을까 싶기도 한데요. 이번 8화를 통해 그냥 자신을 이용하라며 애원하던 은성의 모습이 등장하기도 했으니 모든 게 무너져 내린 상황에서 제대로 은성을 이용해 주려는 혜인이가 되지 않을까 싶기도 합니다. 현우와 혜인 둘 다 엄청 똑똑한 인물이라 윤은성을 이용해 모슬이까지 모두의 멘탈을 흔들지 않을까 싶은데요. 바닥으로 떨어진 만큼 이제 다시 올라갈 일만 남았으니 계속해서 사이다 전개들이 이어질 것 같은데 어떤 계획들을 통해 시원한 전개들을 만들어갈 현우와 혜인이가 될지 너무나 기대가 되네요. 이어질 9화 여러분들은 어떤 전개가 기대되시나요? 용두리 생활을 시작한 퀸즈 가족, 그리고 점점 변화하는 가족들의 모습까지 과연 이들에게는 또 어떤 일들이 펼쳐지게 될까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